오, 맛있는 냄새. 통닭 한 마리 시키자.
엄마, 이거 헬멧 들면 여기 딸기야.
응? 정말?
딸기야.
또 어떤 거 줄까, 수연아? 방울토마토? 내려가서 먹어. 그거 포크로 먹어. 뭐가 추가할 게 되게 많네. 감자튀김 이런 것도 맛있겠다. 닭만? 한 개 담게.
엄마, 수영복 뭐 들고 왔어?
엄마는 수영복 2개 들고 왔어.
엄마, 엄마.
비키니하고 배 보이는 거랑 배 안 보이는 거랑. <laughs> 배 보이는 거 입을까? 배 안 보이는 거 입을까? 배 보이는 거 입을까?
응, 배 쉽게.
배꼽배꼽 보이는 거? 아, 배도 씻으라고? 후라이드를 먹어야 하는데, 아, 리뷰가 너무 좋다. 아, 맥주 먹어야 돼, 맥주. 주변에 마트가 있나? 오케이, 편의점 있네. 그러면은 통닭을 한 마리를 시키겠습니다. 피자는 어떡하지? 어? 사라졌어, 형아가? 형아 어디 사라졌어? 형아 사라졌어. 아, 똑똑해봐, 가서 그러면. 똑똑해. 어? 창문 있어.
우리 애기 기저귀 안 챙겼지?
기저귀. 수연아, 어떻게 우리는 너가 기저귀 빨리 떼야 되겠다. 형아는 먼저 가붙다. 형아는 먼저 가. 여기 계단도 있던데? 계단 있지? 엄마 이거 먹어봐. 친구, 엄마 찍어줄래? 좋아. 어머, 어떡해. 하나, 비리비리 뽕. 오, 맛있는 냄새. 숙주? 매콤해?
엄마 먹어봐. 이거 먹어.
응, 그거 매운 미소스야.
이거는?
그거는 콘이야. 그건 수민이 먹을 수 있는 거야.
콘?
응.
콘은 뭔데?
옥수수.
뭔데?
아닌데?
왜 수연아, 맵나? 아, 치킨이 좀 맵나? 아, 실패했네. 치킨이 매워. 수연이 엄마 김밥 가지고 올게. 수연이는 그러면 엄마가 살코기만 좀 발라줘 볼게.
엄마.
응? 치킨 달라고? 이거 고추가 엄청 많은데?
엄마, 저 좀 보세요. 엄마, 저 좀 보세요.
수연이 이거 더 해줄까?
매운 건 안 시키도 근데 그자.
기본 프라이드가 좀 맵네.
잘난죠.
몰라, 삶아줬는데도 맵다 하더라. 뭐 와서 그냥 좀 씻자.
보면은
근데 오늘도 미세먼지가 너무 심한 날이라서 물이 많이 들어왔네. 수민아, 저기 봐봐. 저기 갈매기.
갈래? 시연이는 아침부터 레고를 하신다.
내가 하신다요?
시연아, 이리 와, 레고 하자.
아, 커피를 좀 내려야 되겠어. 아, 고맙습니다. 보자, 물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도 물때가 궁금하십니까? 엄마는 한번 나갔다 오겠다. 들어갑시다, 아기씨. 오늘 미세먼지가 많은 날입니다.
아, 정말 재밌다.
여기가 바로 바르 앞인데 딱 나오면 꼬꼬가 오네? 제주 레일바이크.
넣고 수연이 수연이 하나 꺼내세요. 밥 하나 꺼내세요. 수연아. 하나 하나, 수연이 하나. 빨리 컸다. 어머. 새끼 토끼들 다 어디 갔어? 다 이렇게 많이 컸어? 자, 여기서 주자, 수연아. 와, 여기까지 왔어. 잘했어. 여기 줄래? 뜯어주세요. 아이고.
엄마, 조금 나 손에 해줄래? 엄마 시원해. 엄마 여기 물리면 엄청 아파.
그치, 그치.